안녕하세요. 웅천교회 한혜선 집사입니다. 지난주 토일 이틀간 저희 교회에 원준상 선교사님 집회가 있었습니다. 집회 때 선교사님께서 살만 빼고 싶은 사람 앞으로 나오라고 하셨고, 저는 자녀 3명을 출산하면서 살이 빠지지 않아 비만으로 늘 고민이었고 많은 살로 고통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미리 불룩한 제 배를 증거사진으로 남긴 채 앞으로 나갔습니다. 목사님께서 배에 손을 얹고 기도하라고 하셨고 또 제 머리에 안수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 순간 성령이 강하게, 강하게 임하는 것을 느끼며 온몸에 힘이 풀리며 제가 쓰러졌습니다. 그렇게 울다 기도하다가 기침하다가 정신없이 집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 보니 뱃살이 들어가고 살이 빠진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딸이 짜장면이 먹고 싶다고 해서 탕수육 세트를 시켜서 탕수육을 한 입 배무는 순간 그만 몸에서 받아주지 않고 뱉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저는 3일 동안 물만 마시며 하나님께서 저를 깨끗하게 치유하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카페인에 중독되어 있어서 매일 커피를 하루에 두세 잔, 많게는 네다섯 잔 이상씩 그렇게 섭취를 했는데 치유 집회 끝난 이후로 커피가 전혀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전에는 눈만 뜨면 향긋한 아메리카노 냄새가 그립고 자기 전에도 커피를 마시고 싶고 그랬는데 전혀 이제는 커피 생각이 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저를 카페인 중독에서도 해방시키시고 뱃살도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